개복숭아 꽃입니다. 개복숭아. 금년에도 이 개복숭아로 액기스를 담을 계획입니다. 매실 액기스도 담지만은 이 개복숭아로 매실 액기스를, 음, 개복숭아로 액기스를 담아서 먹고 있습니다. 나 같은 경우는 매실 액기스도 담그고 개복숭아 액기스도 담가서 두 가지를 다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금년에는 유난히도 개복숭아 꽃이 많이 폈습니다. 와, 혹시 동영상을 보시고 개복숭아 나중에 필요하신 분 있으면 한번 답글에 한번 남겨주세요. 인근에 계신 분이 계시면 좀 나눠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당진에 있는 새티농원입니다.